BTL 학교 하자 발생 건수 자료를 검토했습니다. 하자 발생 상위 20개 교를 보니까 학교당 많게는 23건, 작은 건 12건이었습니다. 건물 지을 때 재정사업으로 하든 BTL 사업으로 하든 짓는 거는 차이가 없죠.
단가는 동일합니다. 네.
짓는 공사 과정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공사 과정은 이제 개혁
이 돈이든 저 돈이든 공사하는 사람은 똑같이 학교 짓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네.
시공사와 사업 시행자 책임감리회사 구조가 BTL 구조라고 하면 재정사업은 사업 시행자만 빠진 거 맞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결국 도교육청이 준공검사뿐만 아니라 공사 과정에서도 감리회사를 통해 관리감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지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매년 경기도교육청 관내에 신축 학교가 몇 개나 됩니까?
학교 신설이 평균 한 35개 정도로 이루어집니다.
도교육청이 관리감독한 신축 학교 공사의 하자 발생 건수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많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하자의 정도는 다른데 상당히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경미한 부분부터 좀 신경 써야 되는 이런 다양한 부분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 하자 내용에 따라서는 단기간 내 처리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좀 시간이 걸리는 이런 부분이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자 발생 감소 대책 마련하셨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회에서도 그동안 여러 가지 지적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나름대로 대책도 세우고 또 사업 시행자 또 관리 이런 운영회사 이런 쪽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지도를 하고 있긴 있지만 그런 사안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한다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2014년도 유초등고가 합치면 38개교 신축 예정인데요. 3년간으로 보면 154개가 설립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같은 구조로는 하자 발생이 급속하게 늘어날 것 같은데요. 특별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지금 조광명 의원 말씀대로 지금 이제 그 공급이 무상 공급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외래 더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저희가 직접 시공을 하지 않다 보니까 더 우려가 되는 부분이 더 많습니다, 사실.
경기도 교육청이 건설회사를 갖고 있는 것도 아닌데 직접 시공이 되겠습니까?
네.
감리회사를 통해서 관리감독을 철저히 해주셔야 되고 그 문제에 관해서 대책이 있냐고 물어보니까 늘상 하시던 말씀을 반복해서 하시니까 걱정입니다.
네.
학교가 3년 내 154개 설립되어 있다라고 하면 평상시에 해도 이렇게 하자가 많이 발생하는데 집중적으로 이렇게 늘어난다고 하는 상황이 좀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동탄 이신도시 학교 설립 계획을 보면 2015년 개교 예정 학교부터 보면 2019년도 이후의 개교 예정까지 67개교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네.
같은 공간에서 집중적으로 신축공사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네.
관리 소홀에 따른 부실공사 염려가 있습니다. 참고로 BTL로 지어진 동탄의 예당중학교가 하자 건수가 13건이 발생했는데 예당중학교 같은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동탄 1 신도시 학교 집단적으로 지었을 때, 집중적으로 지었을 때 BTL 학교로, 지금 뭐 BTL 공사는 아니지만 어쨌든 BTL이든 재정사업이든 똑같이 공사를 하는 건데 집중적으로 집단적으로 한 곳에서 많이 이루어지면 짧은 시간에 하자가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 대책을 강구해 주십시오.
그 이제 무상공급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업 시행자인 LH공사가 사실상 이제 그 설계나 공사를 하게 되는데 지금 조광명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을 저희가 상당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내부적으로 좀 검토하고 있는데 그 사안에 대해서는 별도 그 상세한 내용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보고의 문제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학교가 경기도교육청이 갖고 있는 권한이 있지 않습니까?
네.
누가 짓든지 어느 재정이든지 그 권한을 행사해서 결국은 학교를 누가 관리하겠습니까? 경기도교육청이 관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나중 되면.
네.
그 하자가 발생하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경기도교육청과 아이들에게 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환기하겠습니다. 옥상 방수 관련해서 우리 존경하는 강관위원님 많이 지적하셨는데요. 제가 시설과장님하고 팀장님들하고 옥상 방수 관련해서 미팅을 좀 했었습니다. 근본 대책 마련해달라고 요구도 했었고, 이후에 팀장님들하고 두세 차례 미팅을 했고, 그 결과 옥상을 기존의 수평 형태에서 경사지붕 형태로 설계 방식을 바꿔서 시행하겠다, 이런 보고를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것이 언론에 보도된 학교시설 옥상 방수공법 선진화 방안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섭섭한 게요. 그 주무과장님하고 팀장님들하고 이 옥상 방수 관련돼서 심도 있게 논의하고 대책 마련을 요구했고 했는데, 보도자료는 경기도교육청 물론 계속된 고민들의 연장선상이라고 하는 건 존중하지만 마치 경기도교육청의 독자적으로 판단해서 한 것처럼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의원들이 의회에서 하고 있는 노력들이 함께 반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함께 시설과장님하고 논의했던 이 일련의 과정들을 보고받으셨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저에게 주신 행감 자료를 보면 옥상 방수 관련돼서 전면 교체 주기를 15년으로 보고 그러면 연간 350억 정도가 소요된다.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옥상 방수 공사비는 연간 235억 정도 예산을 투입하고 있고, 예, 시설학교 방수, 옥상 방수 수명이 지금 이제 도래하고 있는데, 신설학교의 경우 그게 그 누수 부위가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재정 수요가 급속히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하는 보고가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옥상 방수 관련 부서가 시설과인데요.
이런 사태의 심각성을 구조적 문제로 인식해왔던 것 같습니다. 매년 반복되는 문제이고 매년 지적하는 문제인데 대책이 없었죠. 그러니까 이것을 구조적으로 이제 인식하게 됐습니다. 이 방수 비용도 점차 그래서 경직성 비용의 양상을 띠고 있는데 동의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근본적인 해결책으로 옥상을 덮는 것밖에 없다. 이런 결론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경사지붕을 하긴 하지만 모든 학교를 대상으로 하는 것은 아니고 그 개별 학교마다 사안이 네,
아니, 제가 질문을 계속해야 되니까요. 이 주요한 학교시설 옥상 방수공법 선진화 방안이라고 하는 내용이 그런 내용입니다.
네.
자료를 보고 지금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증개축은 2014년부터 하고 신축은 2016년부터 16년 개교부터 전면 시행하겠다는 게 교육청의 입장입니다. 맞죠?
신중축 맞습니다. 네.
네. 기존 학교 옥상도 점진적으로 경사지붕 방식으로 적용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제가 얘기하는 게 맞죠. 이 근본적이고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그 주무부서인 시설과는 근본적 해결책을 옥상을 덮는 것밖에 없다는 결론을 낸 것이고 그것에 대한 순차적인 해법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질문 이어서 하겠습니다. 학교 옥상 임대사업, 일명 태양광 발전사업에 대해서 질문하겠습니다. 오늘 신문에 연합뉴스와 경인일보 기사가 났는데요. 보셨죠?
네, 봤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라고 전문위원실을 통해서 자료를 드렸습니다. 대상학교 56개, 560개를 모집하는 과정에서 1차는 자발적으로 신청을 받고 2차는 도교육청이 지원청에 공문을 보내서 태양광 발전 임대사업을 추진하는데 희망학교가 매우 저조하니까 거기 붙인 자료를 첨부해서 보냅니다. 지역교육청 및 각급 학교에서는 적극적인 참여로 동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도록 독려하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그 결과 84년도에 준공한 학교까지 신청하였고 560개가 선정되었습니다. 맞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담당자 회의 참석을 주최하면서 참석자에 한해 상시 학습시간 2시간을 인정해줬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모집 과정에서 임대 희망을 하지 않는 학교는 반드시 사유를 기록하라고 공문을 보냈습니다. 맞습니까?
그 내용은 좀 단편적으로 답변하긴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개별 학교마다 사안이 있는데 어떤 특별한 사유 없이
문서에 나와 있는 것을 제가 그대로 써놨습니다. 문서가 틀립니까?
그 배경이 있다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문서가 틀립니까?
네. 그 배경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니, 이 문서에 나와 있는 것만 여쭤보는 겁니다.
네. 네. 문서의 배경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국장님, 이 문서에 나와 있는 것을, 이 문서 자체가 틀립니까?
네.
허위 문서.
강요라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희망, 가로치고 동의, 가로 닫고 하지 않는 학교는 반드시 사유 기록. 이렇게 써 있는데 강요인지 아닌지는 국장님, 강요인지 아닌지는 개별 주체가 판단할 문제이고 사실관계만 제가 확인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네.
사실관계는 맞죠?
문서 내용 사실이지만 저희가 강요한 방식으로 추진하지는 않았습니다. 사항을 정확히 전달해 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왜 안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네, 네,
아니, 국장님, 가치 판단과 그 부분에 대해서 영향을 미쳤는지 안 미쳤는지에 대해서는 개별 주체가 판단하는 문제고, 저와 국장님의 대화는 문서에 기록된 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네.
나머지는 그 다른 사람들이 판단할 문제이니까요.
문서 내용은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옳고 그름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런 일련의 경기도 교육청의 조치가 개별 학교의 신청을 강요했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질적으로 저희가 그 내용을 전달을 좀 정확히 좀 해주고 싶어서 그랬던 것인데 그런 부분이 그런 식으로 오인됐다면 좀 저희가 회의 때 전달하고자 했던 내용과는 좀 다르다는 말씀드립니다. 전 네.
그런 그 지적이 있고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의 문제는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
네.
그 문제를 지적하는 내용까지, 사람까지를 염두에 두면서 말씀하시면 얘기가 참 복잡해지죠. 네, 국장님의 판단과 도교육청의 판단만 여쭤봅니다. 이 과정에서 학교 현장이라고 하는 게, 학교 시설이라고 하는 게 아이들의 학습 공간입니다. 그러면 학습 공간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좋은 영향이든 나쁜 영향이든. 그러면 학교 운영위에서 이 개별 학교가 이 사업을 신청할 때 학교 운영위에서 논의를 한 적이 있습니까? 논의 과정을 거치게 했거나 이런 사례가 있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논의 과정이 없었다.
네.
네. 지금 우리 학교 옥상 임대사업의 사업 진행 상황에 대해서 보고를 좀 해주십시오.
저희가 이제 그 도의회 교육상임위원회 그 동의안 받은 이후에 저희가 교육개발원에 이 그 사업의 어떤 실질적인 효율성이나 방식, 또 이 태양광을 설치하는 연수 이런 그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현재 용역을 주고 있습니다. 그 용역 결과가 나오면 그 결과에 따라서 세부 계획 세워 네.
네. 국장님, 경기도교육청이 11월 18일 날 한국교육개발원, 아까 말씀하셨던 교육개발원이 한국교육개발원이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타당성 연구 용역을 의뢰한 과업지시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걸 제가 보니까 그동안 중요하게 지적됐던 킬로와트당 공사비 산출 기준에 대한 연구 용역 요구가 빠졌습니다. 항목이 여러 개 되는데, 에너지관리공단은 그동안 킬로와트당 공사비가 최저 200만 원에서 최대 300만 원이라고, 300만 원이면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고, 신문 광고에 보면 뭐 노후 대책으로 태양광 사업을 한번 해봐라 뭐 이런 내역에 보면 공사비 산출을 260만 원, 킬로와트당 260만 원 정도로 산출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경기도교육청의 산출 예상 금액은 킬로와트당 공사비가 350만 원 정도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한 꼭지를 연구 용역 과제에 빠뜨린 이유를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정 국장님, 경기도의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회의규칙 제18조 3항 규정에 따르면 경기도의회 행정사무감사위원은 이러저러한 문제에 대해서 시정요구 및 처리요구, 건의사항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경기도의회 교육위원회 행정사무감사위원으로 경기도교육청의 학교 옥상 임대사업, 일명 태양광 발전사업에 대해 시정을 요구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내년 6월까지 학교 옥상 임대사업의 모든 일정과 계획을 중지해 주십시오.